안녕하세요. 기찻길 옆 다육이네 기엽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디를 갔었냐면요, 다이소에 갔었어요. 여러분, 다이소 가면은 굉장히 물건들이 싼 거 아시죠? 근데 굉장히 제가 요번에 처음 가서 다이소에 이런 다육이가 있다는 걸 처음 봤어요. 이거는 제가 벽어언이라는 다육인데요. 평상시에 사고 싶었던 다육이거든요. 근데 다이소에서 보이세요? 1,000원. 1,000원에 <laughs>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벽어언을 하나, 둘, 셋, 네 두나 있는 요 벽어언을 제가 구입해 왔고요. 그리고 제가 없는 다육이, 이 홍포도라는 다육이에요. 요거는 제가 다이소가 아닌 요거만 <laughs> 다이소가 아닌 농협 하나로마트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와, 대박. 하나로마트에도 이 다육이가 있고, 다이소에도 다육이가 있고, 와, 이제 다육이를 모르시는 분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취미생활로 많이 다육이를 키우신다는 거겠죠. 요거 같은 경우는 농협 하나로마트에서 2,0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는 홍포도입니다. 홍포도. 제가 가지고 있지 않아서 구입을 했는데요. 햇빛에 달구면 어떻게 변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여러분 같이 영상 만들어서 제가 올릴게요. 그리고 또 더 구입을 한 게 있어요. 다이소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보시면 양념통. 이게 소스병이거든요. 소스병. 이렇게 소스 뿌리는 건데, 요거를 왜 샀느냐 하면은 우리 다육이 물 줄 때요. 이렇게 다육이 자구에는 이제 될 수 있으면 이제 겨울에는 그렇게 안 주잖아요. 그래서 여기 가에만 이렇게 소스병으로 이렇게 가에만 이렇게 주는 요런 용도로 샀어요. 이거는 1,000원짜리 다이소는 거의 1,000원이죠. 1,000원짜리 소스병 하나 샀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트레이, 사각 트레이예요. 요 트레이는 제가 그 밴드에 저희 밴드 회원님 중에 한 분이 여기다가 상토를 넣고 잎꽂이를 하시더라고요. 너무 이뻤어요. 그리고 잎꽂이 말고도 여기다 상토를 여기다가 합식해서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구입을 했어요. 요거는 단돈 1,000원입니다. 1,000원. 너무 저렴하죠. 그리고 이거보다 조금 더 큰 거 요것도 하나 구입을 했어요. 요거 마찬가지로 합식을 해도 되고 잇꽂이를 해도 되고, 제가 요거는 요렇게 뒤집어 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이제 필요할 때는 여기다가 다육이를 햇빛 잘 못 보는 다육이들 있잖아요. 이렇게 올려서 여기다 이렇게 올려놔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요거는 여러모로 쓸모 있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3,000원입니다. 3,000원. 갔는데 이제 봄인가 봐요. 다이소에도 이제 봄이라서 여러 화초라든가 아니면은 뭐 상토, 배양토 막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저희 직접 심을 수 있는 쌈채소라든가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참 좋은 재밌는 구경거리였답니다. 정말 더 많이 돌아다니고 싶었는데요. <laughs> 그러면 정말 못 들고 나올 정도로 이렇게 많이 살 것 같아서 제가 요거까지만 사고 좀 자제를 하고 나왔답니다. 자, 오늘 이 홍포도와 벽원 함께 심어주는 영상 함께 보내드릴게요. 오늘 그리고 다이소에서 제가 화분도 함께 구매를 했어요. 이제 벽어원과 홍포도 심어줄 화분을 같이 구입을 했는데요. 자, 요거 보시면 요거는 받침, 물받침까지 있어요. 이렇게 구멍이 좀 좁기는 한데 어느 정도 그냥 싼 맛에 한번 사봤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1,000원입니다. 1,000원. 1,000원. 여기다가는 제가 벽어원을 심어 줄게요. 그리고 요 화분은 사실 딱 이렇게 창을 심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굽다리도 있고요. 그래서 좋은데 요거는 제가 홍포도를 심어 주겠습니다. 요거는 2,000원 주고 구입했어요. 자, 한번 제가 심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깔망을 준비할게요. 깔망을 준비해서 제가 알맞게 사이즈, 자, 깔망 사이즈 제가 잘라놨습니다. 하나씩 넣고요. 제가 그리고 물 잘 빠지라고 배수층으로는 제가 이 휴가토를 사용하고 있어요. 휴가토를 사용하면 이게 휴가토라고도 하고요. 난석이라고도 하지요. 난 심을 때 위에다가도 이렇게 상토 위에다가도 심어주고, 배양토, 물 빠짐으로 해가지고도 바닥에 이렇게 넣어주기도 합니다. 일단 제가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배수층 먼저 깔아줄게요.
이렇게 배수 좀 깔아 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좀 고층 아파트이기 때문에 항토를 조금 더 배양토를 조금 더 넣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배양토 좀 넣어 줄게요. 자, 이렇게 준비만 해놓고 있을게요. 뿌리가 얼마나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준비를 해놓고, 일단은 아이고, 아이고, 자꾸 너무 불편하기도 합니다. <laughs> 옆에 카메라에 제가 조금 이제 움직일 때마다, 카메라를 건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홍포도의 뿌리는 어떻게 생겼는지, 얼마나 농협 하나로 마트에서 판매하는 그 다육이가 어느 정도의 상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있는 흙은, 배양토는 그렇게 나쁜 것 같지 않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글쎄요. 뿌리 상태는 그닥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좋은 것 같지는 않고, 그 깍지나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흙의 상태를, 뿌리의 상태를 이렇게 봐야 합니다. 그닥 좋아 보이지는 않네요. 일단은 뿌리를 살짝 제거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잔뿌리가 좀 많이 있으면 좋겠는데 잔뿌리가 좀 덜하네요. 자, 홍포도 빼줬고요. 그 다음에는 벽어원도 한번 뿌리 상태를 보겠습니다. 다육이 다이소에서 파는 이 벽어원은 사실 그 벽어원이라고 써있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 저는 이제 영상이나 이런 걸로 많이 봐가지고 벽어원이라는 걸 알 수 있었는데, 조금 거기서는 이제 그냥 다육식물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확실히 <laughs> 싼 게 비지떡은 비지떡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상태 좋은 걸로 고른다고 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어디 뿌리 상태를 좀 보겠습니다.
이 상태는 이게 이 한몸 군생이 아니고 이렇게 하나씩 다 잇꽂이를 한 거, 아니, 그 적심을 한 것 같아요. 그냥 적심을 해서 4개를 따로따로 심어서 한 것 같으네요. 이것도 그닥 뿌리가 좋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벽원, 홍포도 이렇게 했습니다. 벽원 심어줄 벽원 화분을 가지고 심어주겠습니다. 이 아이들이 또 농장에서 오긴 한 건데, 자, 예쁘게 자랐으면 좋겠어요. 그냥 늘 데리고 오면서 이 아이가 우리 집에서 잘 적응해가지고 잘 자랐으면 하는 마음이 항상 <laughs> 많이 있습니다. 누구나 그렇겠지만, 제가 여기까지 이제 저 식구가 됐는데, 어떻게 보면 내가 이 아이를 선택했다는 거, 그것도 굉장한 인연이거든요. 물론 이제 반려동물처럼 저는 이제 반려식물도 굉장히 저한테는 되게 인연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이런 거 하나하나 올 때마다 좀 어떻게 보면 소심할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벽어원도 그 중에서 다이소에는 굉장히 많은 벽어원도 있었고 다른 식물들도 있었는데, 유난히 제가 이거에 꽂혀가지고 왔다는, 얘를 데리고 왔다는 그거 하나만으로도 얘는 굉장한 저하고의 인연이거든요. 다육이 심어줄 때 흙 넣는 건데, 이 아이가 이 주둥이가, 이거는 주둥이가 이렇게 뾰족하잖아요. 이건 신제품인 것 같아요. 그전에는 이렇게 넓은 게 나왔었거든요. 저는 요걸로 구입을 했고, 일단은 이 넓은 거는 <laughs> 뭔지 아시겠죠? 콜라병 잘라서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쓸만해요. 사실 사는 것도 좋은, 뭐 돈 주고 사는 게 더 보기는 좋고 뭐 쓰기에도 좋겠지만, 그 플라스틱 하나 제가 하나 사면은 그거 하나 더 만들어야 되잖아요. 지금 플라스틱이 완전 우리 세상, 지금 전 세계를 뒤엎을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플라스틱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웬만하면 덜 사고 싶습니다.
얘네들은 마사토를 깔아주는 이유는 아이들이 고정시켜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요. 물을 주면 이렇게 그 흙이 막 올라오잖아요. 물을 너무 많이 주면 그런 것도 막아주는 것 같아요. 역할을 합니다. 이 마사토가 아이들 이렇게 뿌리를 잘 내리도록 이렇게 고정을 시켜줍니다. 아이들 움직이지 않게. 자, 벽원 분갈이 했습니다. 벽원 분갈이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홍포도. 홍포도는 제가 이렇게 넓은 거를 구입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심어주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빨리 <laughs> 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제 작업장인데요. 사실 <laughs> 제 책상을 놔야 될까 많이 고민을 했는데 책상보다는 제가 이 공간이 그렇게 넓지 않아서 이렇게, 이거는 뭐냐면요. 이거 좀 쑥스러운데요. 옛날에 자욕기였어요. <laughs> 자욕기. 자욕기인데 이 사기로 돼 있거든요. 그러다가 막 화분으로도 사용을 했고, 이거 그랬고, 지금은 이렇게 제 식상으로. <laughs> 그렇습니다. 이렇게. 자, 홍포도 안정적이게 잘 심었습니다. 이렇게 홍포도라든가 이런 창 종류들은 이렇게 넓은 데에다 심어줘야 잘 큰다고 하더라고요. 잘 커야, 금방금방 커야 값어치가 더 나간다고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 홍포도 심어줬습니다. 자, 홍포도 심어줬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이소에서 구입해온 이 알찬, 요 알찬 가격으로 제가 이렇게 홍포도와 벽어원을 사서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여러분 예쁘죠? 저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우리 다육이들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오늘 재밌게 구독해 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찻길 옆 다육이네 귀엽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